별들에게 물어봐가 지구로 내려온 뒤로 확실히 더 몰입이 되기는 합니다. 우주에서도 탈출 직전에 위기가 많아서 재미있었는데 지구로 내려오고 더 현실감이 느껴져서 그런지 몰입이 되는 것 같아요. 지구로 내려오고 삼각, 사각, 오각 관계가 아주 제대로 맞물려서 돌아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일단 박동화랑 이브는 박동화가 먼저 선바람을 폈기 때문에 박동화가 더 찌질해지지만 않으면 수월하게 정리될 것 같은데 공룡이랑 최고은 쪽은 여러 가지로 걸리는 게 너무 많네요. 최고은하고 헤어졌으면 최재룡이 공룡 인생을 망쳐버리겠다고 해서 여러 가지로 쉽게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모를라로 남인정이 이미 착상한 줄 알았는데 아직도 남인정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진행이 안 되었나 봐요. 이렇게 되면 강태희가 공룡과 이브 관계를 알게 되면서 또 다른 수정된 난자가 있다는 걸 알게 되어 잘못하면 지구로 가져온 모를라가 회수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12화에서 강강수에게 최고훈이 의도하지 않게 속마음을 털어놔서 최고훈과 강강수가 의도치 않게 서로를 좀 더 이해하게 되었는데 13화 예고를 보니까 둘의 관계가 더 친척될 것으로 보입니다. 둘의 관계가 틀어진 것도 결국 대화를 많이 안 해서였나 봐요. 이브는 역시 모두 예상한 것처럼 임신이 되었고 12화 보니까 정남이가 이브 친엄마인 암시가 좀 더 나오더라고요. 정석적으로 진행되면 정남이가 이브 친엄마가 되어서 이브의 시어머니이자 친정어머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정남이가 젊을 때 딸을 입양 보낸 것에 대한 죄책감이 커서 이브가 자기 친딸인 걸 알게 되면 충격과 함께 얼마나 이브를 알뜰살뜰하게 챙겨줄지 보지도 않았는데 벌써 훈훈하네요. 이브도 양부모 두 분 모두 다 돌아가신 상태라 둘의 재회가 더 애틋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 다음 리뷰로 뵐게요.